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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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새롭게 새롭게 이롭게 이롭게 찾아보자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기쁨이 가득한 새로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새롭게 새롭게 교회를 찾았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상을 찾았다. 하나님 나라. 영원한 주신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 나눠주는 기쁨이 가득한 이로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새롭게 새롭게 교회를 사나 땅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롭게 이롭게 세상을 사나 땅 하나님 나라.
시온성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여호수아 이야기예요. 오늘도 전도사님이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잘 들어보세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슝슝슝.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아멘. 빰빠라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까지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셨어요. 이제 사이좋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나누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대로 땅을 나누었어요. 사이좋게 살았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졌어요. 여호수아는 지난 일들을 생각해 보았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 주셨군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놀라운 일들을 말해주고 싶었어요. 모이세요. 모두 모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세겜에 모였어요. 여러분, 제 말을 듣고 마음에 꼭 기억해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 기울여 여호수아의 말을 들었어요. 여호수아가 힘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는 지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어요. 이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네, 알겠어요. 꼭 기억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기로 다짐했어요. 여호수아가 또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 땅에서 힘들게 살았던 일을 생각해 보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우리가 이집트에서 나오게 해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맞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백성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집트에서 나온 후 홍해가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았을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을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바다를 마른 땅처럼 만드셔서 우리가 걸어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항상 지켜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에 도착했던 때를 기억하며 말했어요. 여러분, 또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 여리고성을 차지했던 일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여리고성에 도착했을 때 여러분은 두려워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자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크고 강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는 정말 약속대로 다 이루어 주셨어요. 여호수아가 힘차게 말했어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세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세요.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여러분도 꼭 하나님만 섬기세요. 네, 하나님만 섬길게요. 하나님만 사랑할게요. 하나님만 예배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만 섬겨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만 믿고 섬기기로 다짐해요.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만 믿고 섬겨요. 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섬기기로 다짐했어요. 우리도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성령님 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24장 16절 말씀 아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24장 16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